안녕하세요. 집밥 조야호 조야호입니다. 지금도 또 이렇게 백종원이 극찬할 만한 김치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간단해요. 밥이랑 김치를 섞고 이제 잘 슬라이스 그리고 커팅을 한 계란 노른자를 여기에 버무려 줄 겁니다. 예, 맞습니다. 요새는 남자들도 요리해야 되는 세상이 왔죠. 저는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는데 어머니가 지금 야외 활동을 마치고 오실 때 맛있는 저녁을 차려드릴 생각입니다. 자, 한 가지 팁이 있어요. 꿀팁이 있는데 끝에 있는 누룽지를 마지막에 잘 말아주는 게 끝까지 일부러 모으는 겁니다. 누룽지를. 누룽지의 고소함을 더하기 위해서 잘 구워줍니다. 자, 이 정도면 배부르게 오늘 또 저녁을 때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마지막에 또 불 조절을 또 고수처럼 해야 되겠죠. 이연복 셰프처럼 약불로 해서 일단 꺼버릴게요. 꺼버리고 일단 밥은 자 삼 분 삼십 초 정도 잘 볶아주고 지금 누룽지 색깔도 상당히 잘 나왔기 때문에 밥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last turn. 자, 셰프는 또 지단은 잘 구워야 되겠죠? 자, 옆으로 두고 오늘 오므라이스식으로 해 먹을 거라서 자, 간단하게 또 보여드릴게요. 손기술. 예, 포도씨유고요. 앞광고 뒷광고 아니고요. 저 혼자, 저 혼자 구입을 한 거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이제 이 토네이도식으로 토네이도, 토네이도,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잘 섞어줍니다. 예, 지금 있는 과일은 제가 먹을 게 아니고요. 예, 냄새를 위해서 지금 독소를 좀 빼주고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지금 됐고 마지막 끝마무리를 지금 하기 위해서 자, 계란 한 방울도 버리지 않습니다. 저는. 자, 깔끔하게 했고 자, 이제 털어줍니다. 이거 어머니용 한 겹 먼저 구울게요. 두 겹을 한 방에 구워서 자르는 것보다 일 인분을 먼저 하고 남은 이제 또 계란으로 섞어준 걸로 지금 이제 일 인분을 또 할 겁니다. 자, 상당히 좀 잘 됐어요, 요리가. 자, 일 인분이 되는 또 소불로 줄이고 되는 되기 전에 김치볶음밥을 또 덜어볼게요. 더는 것도 잘해야 되겠죠? 맛있는 그릇에다 덜어드릴게요. 우리 어머니도 소녀 감성이 있기 때문에 맛있는 곳에다가 덜어드려야 되겠어요. 으쌰.
걱정이에요. 김치볶음밥을 들고 또 드시고 또 우시진 않으실런지 걱정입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어때 보이나요? 비주얼? 이 위에 또 계란을 올릴 거고요. 어머니 거는 이미 펐고 이제 제 거 남았네요. 자, 계란이 잘 노릇노릇 잘 되고 있는데 어려운 난제가 있는데 잘 마는 겁니다. 슉, 슉, 슉. 일자로 잘 말아볼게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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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으쌰. 약간 어긋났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고수는 긴장하면 안 되는 법입니다. 예, 예, 예. 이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내추럴하게 괜찮지. 자, 완성되었고요. 자, 완성된, 자, 바로 넣어줍니다. 이 푸짐하게. 짜자잔. 자, 떨어지라, 떨어지라. 그렇지, 그렇지. 떨어지라. 나머지로 떨어지라. 눌러붙, 눌러붙어 빗네. 자, 도구를 이용해줍니다. 사람은 머리를 쓰는 사람이니까, 사람은 머리를 쓰는 동물이니까요. 자, 도구를 이용해서 비주얼 한번 보시겠어요? 상당히 이쁘죠? 예, 이젠 제 것도 구우러 갑니다. 어머니 거 먼저 해드렸고 제 거 갑니다. 한 번 더 포도씨유 이제 뿌려주고 살짝 더 익혀주고, 이번 중불로 바로 해도 되니까 중불로 해서, 어머니는 많이 드리고 제, 저는 작은 남은 걸로 하고, 이게 바로 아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유후 유후, 오늘따라 기분이 좋네. 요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토요일 저녁 이렇게 또 시간이 또 금방 흘러가네요. 자, 계란이 또 노릇노릇 굽어지고 있습니다. 맛있는 게, 김치볶음밥과 이렇게 계란. 예. 오늘 김치볶음밥 제목을 이렇게 할래요. Weekend 조야호 weekend 김치볶음밥 이렇게 할래요. 예, 저는 완숙이 아니라 살짝만 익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짝만. 모양이 안 이뻐도 좋아요. 요리는 정성이랑 맛으로 먹기 때문에 모양이 안 이쁘더라도 괜찮습니다. 이왕이면 이쁜 것도 좋긴 좋은데 제가 좀 손이, 손이 그렇게 막 뛰어난 게 아니라서. 자, 이렇게 또 제 것까지 담아주고 나면 완성. 감사합니다. 마지막 썸네일 감사합니다.